아 진짜로 괜찮다니까?
근데 약간 옛날 그
아 근데 얘는 이거 하면 씬스틸러 될 것 같지 않냐?
어, 너도 잘 어울리는데?
잘 어울린다.
규현이가 잘 어울리네.
아니 약간 웃겨요 근데.
안 웃겨.
아까 시판에 얘가 쓴.
어.
음.
안 한 거야.
어.
이렇게 봐.
진짜 예뻐. 요즘에
어, 잘 어울리네.
와 대박이다.
강옥이한테 딱이네. 강옥이 쓰자.
좋아한다.
아니 이게 알 수가 없어서.
아, 야, 우리 맨날 이렇게 열- 열심히 일해주시는 분한테 자꾸 장난치려고
바쁘단 말이야. 어, 잘 어울리네.
아, 그냥 오빠 건데?
어, 형 거 아니야?
나 뭐.
아니 이거 달랑달랑 되는 거 좀 치울 수 없어요?
아 이게 있어야지 왕 할 거 아니야.
아, 와.
왕 이거 해야 돼.
왕이랑 왕 부분도 나와?
왕.
안 돼. 음, 그 위에다가 좀 뜯어내야겠다.
왜 이렇게 못 붙여?
형 도와주세요. 이거.
됐다.
됐다.
됐죠?
네.
나도 고무줄 어디서 줘봐.
아 이렇게 아.
잘 나오나요?
네, 잘 나오고 있어요. 어떻게 애련정에서 처음 하나 찍었는데 느낌이 어때요?
이런 문화재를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만든 노래와 함께 홍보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
어, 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곡 홍보도 소개도 한번.
네, 저희 낯선 시간에 파이트라는 곡은 들으시면 정말 뭔가 용기가 쏟아, 예, 북돋아지고 또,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힘드신데 코로나 잘 싸워 이겨내자 이런 의미로 만든 곡인데 연주곡인데 그래도 굉장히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기대하세요. 너무 빨리 나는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렇게 야외에서 연주하는 거 오랜만인 것 같은데 느낌이 어때요?
어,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야외에서 이렇게 실내에서만 항상 쳤었는데 야외에서 치니까 조금 더 뭔가 어, 이렇게 후련한 느낌? 네.
그 오늘 촬영하게 된 소감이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재밌고 즐겁고 조금 떨리는 것도 같고 뭔가 그동안 해봤던 거랑 조금 달라서 좀 뭔가 새로운 것도 같고 그런 게 되게 복합적인 기분인 것 같아요.
곡을 이제 약간 스타일이 다른 것 같은데 처음 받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.
사실은 정말 생각도 못했던 <laughs> 장르였는데 사실 약간 이런 편성으로는 이런 곡이 막 흔하지 않으니까 어, 되게 새롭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빨리 끝내고 칼국수 먹으러 가고 싶어요. 여러분 칼국수 괜찮나요?
맛집.
칼국수에 우리 저기
김치, 전병, 오케이 오케이.
전병, 전병.
칼국수 전병.
빰빰빰빰빰빰빰. 이거 앞부분만 영상에 못 써. 아 힘들어. 빰빰빰빰빰빰빰.
어 진짜? 혹시 모르니까. 끝까지 갔어요? 이 정도면 올라갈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.
별거 아니라? 우리가 탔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별거 아니래. 어?
우리 탔어.
아, 내려갈 때 탈 수 있어.
아, 저 심장 아파. 수야, 같이 가자.
천천히 가, 천천히.
심장아
아, 얘 이건 왜 들고 다니는 거야?
나대지 마라 제발 좀.
아니, 너가 얘 앞에서 너가 얘 좀 밀어줘.
이렇게?
어, 알았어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아니, 쟤 밀어줘.
이게 뭐야? 아니 이게 뭐예요?
매너손.
아니, 아니 진짜.
매너손. 이게 손이니? 매너손. 손으로 할 수 없잖아.
아 진짜 너무 웃긴 게 좋아요, 뭐. 뒤에서 뒤에서
뭐야 이게? 어, 뭐 하는 거야?
아 굉장히 힘들지만 낯선 시간에 팬들을 위해서 열심히 영상을 <laughs> 만들기 위해서 이 정도 고생쯤이야 아무렇지 않습니다. 예.
어, 나 집에 너무 조금인데 찍고 있는데.
아, 저거 되게 무거운데.
어우, 시원하.
화이팅.
아, 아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쉽죠.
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
너무 가벼워?
네. 깃털 같아요.
드럼이 네네네.
가운데 와야 되겠지? 갑니다.